근데 자다가 너무 놀란 게 앉아서 자요. 그리고 앉아있으니까 너무너무 놀라는 거야.
네, 본인도 모르시는데 앉아 계시는 거예요?
네, 모르고 있어요.
예. 그리고 또 연달아 오랫동안 못 자. 예.
일단 누우면 다 나오는 거예요?
네, 그냥 편안하게 누워 계시면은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
네. 과학자님은 어떤 그룹의 팬이셨어요?
저는 젝스키스 굉장히 좋아했습니다.
아, 예. 그중에서도 제일 애창곡이.
봄에 살고 죽고 봄 때문에
예.
Can you sing this Pumsa Pumsa?
아, 봄에 살고 죽고!
진짜 부탁드리면 누워서 한번 해줄 겁니다. 사상 누워서 하는 봉사.
누워서 혹시 가능하실까요? <laughs>
봄에 살고 죽고!
필요하면 합니다.
봄 때문에 살고!
일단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무실 때처럼 편안하게 누워 계시면 되세요.
체압 측정.
네, 체압 측정하고 제가 이 척추 영상 기계로 목부터 허리까지 훑어 내려갈 거니까
아, 신기하다.
강호동 씨도 체압 한번 측정을 하실게요.
체압이 뭐, 120에 80이 정상입니까?
<laughs>
얼마 정도를 해야.
그건 혈압 아니에요. 혈압 아니에요.
아니, 뭐 체압 숫자가 있을 거 아니야.
몸에 힘 빼시고 누워 계시면 돼요.
이야.
이제 일어나셔가지고
근데 과학자 선생님 지방의 방언이 살짝 아, 부산이에요.
부산이에요. 네. <laughs> 강호동 씨 거부터.
아, 강원도.
강원동이요? 강원도랑 헷갈리신 거예요?
강원동과
일단 강호동 씨 거부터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
이 붉은색 부분이 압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간으로 체압이 쏠려 있기 때문에 균형은 잘 맞으신 타입이에요.
아, 밸런스는?
분포도도 굉장히 건강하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.
네, 지금 척추 영상 같은 경우에는 S자 형태로 굴곡을 잘 유지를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조금 단단한 매트를 사용하시는 게 단단한 매트.
에? 아, 길바닥, 길바닥.
좀 단단한 거. <laughs> 찾긴 안 돼.
찾기는 안 되고 인도 쪽으로 해가지고 <laughs> 네, 인도 쪽으로.
예. 아, 인도 쪽으로. 어? 와.
은지원 씨 같은 경우에는 강호동 씨보다는 훨씬 더 붉은색 부분이 조금만 들어가 있죠. 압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훨씬 더 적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
이야.
중앙보다는 오른쪽 편으로 압이 엉덩이 쪽으로 조금 쏠려 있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. 다리는 또 왼쪽으로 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좀 많이 틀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상체는 오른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다리는 왼쪽으로. 이거 각도가.
뱀인가요?
척추 형상도 지금 보시게 되면 약간 일자형에 가까운 형태로 척추 형상이 보이게 됩니다. 몸에 무리가 많이 가시게 되겠죠.
일어날 때 엄청 피곤해.
잠을 잤는데 보약을 먹었는데.
네.
약간 소프트 그 사이의 매트를 사용하시는 게 몸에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.
이야.
부부랑 이게 안 맞으면 같은 침대를 못 쓰겠네.
어? 만약 부부예요, 우리 둘이가.
네.
나는 딱딱해야 되고 이쪽은 소프트인데.
하지만 저희가 two-way 기법으로 해가지고 윗면, 상면과 하면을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출시가 되는 모델들이에요. 그래서 조금씩 양보를 하시면서 양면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양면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? 잘 때마다 그걸 뒤집으란 얘기예요?
있으시고? 아니요.
자다가 중간에 일어나서 자 일어나봐! 이거 좀 뒤집자! 이러고서 뒤집고 좀 자다가 아이고 이제 잠나 잠 또 일어나 이거 또 뒤집고 한다고?
아, 야.
<laughs> 요즘은 슈퍼 싱글로 두 조를 붙여서도 많이 사용을 하세요.
아, 그건 괜찮겠네.
아.